안녕하세요. 저희는 의료용 검진 내시경을 개발하는 메디인테크의 대표이사 이치원,
CTO 김명준입니다.
저희 메디인테크의 의료용 검진 내시경은 전동화 기술과 인공지능의 기술이 적용된 차세대 의료용 내시경입니다. 기존의 내시경은 50년 전에 개발된 작동 방식을 아직도 의사 선생님들께서 사용하고 계신데, 이로 인한 의사 선생님들의 다양한 근골격계 질환, 이로 인해서 환자들에게는 시술 부담까지 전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거기에 인공지능 기술과 전동화 기술을 적용해서 의사 선생님께는 조금 더 편리한 내시경 시스템을, 환자에게는 조금 더 안전한 내시경 시스템을 제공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까지 약 10년 가까이 함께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연구개발을 학교에서도 많이 해보았고 연구소에서도 많이 해보았는데 많은 연구개발이 상용화까지 이루어지지 못하고 끝나는 것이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결정적으로 선배님들께서 창업한 회사에서의 경험이 큰 계기가 되어서 저희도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연구개발 경험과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직접 상용화를 하고자 이렇게 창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의료용 검진 내시경을 사용하는 모든 병원이 타겟이 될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 국내에서만도 연간 1200만 건의 내시경 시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크지만 이를 사용하는 의사 선생님들의 불편함은 한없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저희의 핵심 기술인 전동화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이 이것을 해결해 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는 이런 연성 내시경을 제작하여서 판매하고 있는 회사가 전무한 상황입니다. 대부분 일본 3사가 시장을 다 점유하고 독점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앞서 설명드렸던 단점들이 보완되지 않고 있는 이유는 3사가 모두 카메라 기술 기반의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전동화 기술을 바탕으로 내시경을 개선시켜서 의사분들이 편리하고 직관적이게 내시경을 조작할 수 있게 해드리고 나아가 인공지능이 적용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단기적으로는 말씀드린 내시경의 성공적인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 장기적으로는 내시경 이외에도 다양한 의료기기에 국내 최고 의료진의 지능을 모든 의료기기에 담아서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장기적인 목표입니다. 저희가 내시경 시작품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지원받은 비용은 물론이고, 최근에 투자 유치를 받음에 있어서 관리해 주시는 정철영 PD님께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셔서 매끄럽게 투자 진행까지 완료할 수 있었기 때문에 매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창업 활동을 진행하면서 기술적인 차별점이나 시장성은 당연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크게 사명감을 느끼는 부분은 국내에 아직 연성 내시경을 제작하는 회사가 없고 심지어 시장을 점유 중인 외국 기업이 모두 다 일본계 기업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탈피할 수 있는 아직 작은 규모이지만 차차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